하지만 이러한 무릎의 근력 강화 운동이 간헐적이고 낮은 강도의 무릎 통증을 가진 젊은 여자 남자 환자분들이 대퇴사두근 근력 강화에 큰 도움이 될까요? 안녕하세요. 정형닥터 Y입니다. 제가 진료를 보다 보면은 이십 대의 젊은 남녀들로부터 팔십 대 이상의 환자분들까지 무릎이 아파서 병원에 오는 경우가 정말 많은데요. 무릎 통증을 예방하거나 현재 내 무릎에 생긴 통증을 병원에 가지 않고 좋아지게 하는 방법이 과연 존재할까요? 정형외과 전문의로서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그 방법은 두 가지 존재합니다. 그 첫 번째는 대퇴사두근의 근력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이 무릎 운동에 대한 강의는 유튜브에 정말 많이 있습니다. 가장 많은 내용이 슬관절학 교과서에 있는 무릎의 대퇴사두근 근력 강화 운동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운동은 임상에서 저도 처방하고 있어서 앞서 채널에 올린 적이 있는데요. 이 운동은 매우 중요한 운동으로 고령의 무릎 통증 환자분들이나 수술 후에 근력 강화 운동, 재활 운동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무릎의 근력 강화 운동이 간헐적이고 낮은 강도의 무릎 통증을 가진 젊은 여자 남자 환자분들이 대퇴사두근 근력 강화에 큰 도움이 될까요?
Oh no!
그러기에 일단 내가 무릎이 조금 많이 아프다면은 앞서 말씀드린 무릎의 근력 강화 운동을 해주면 되겠고요. 내가 무릎이 아프진 않은데 내가 무릎 통증을 예방하고 싶은 분들은 강도 있는 스쿼트와 런지, leg extension, leg press 등의 운동과 저탄수화물, 고단백질 식사를 통해서 대퇴사두근의 근육량을 늘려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무릎 통증을 좋아지게 하고 무릎 통증을 예방하는 두 번째 방법은 바로 체중 감량입니다. 비만이신 분들, 최근에 급격하게 살이 찌신 분들, 무릎 아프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무릎 관절은 고관절이나 발목 관절에 비해서 체중에 민감한 관절입니다. 비만이 골관절염의 위험인자라는 사실은 교과서에도 나올 만큼 굉장히 잘 알려진 사실인데요. 여기서 재밌는 점은 비만이 무릎 관절의 체중 부하로 인해서 악영향을 미치는 것뿐만 아니라 비만 자체로 인한 지방 조직에서 분비되는 나쁜 인자에 의해서 무릎 관절에 악영향을 미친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고 운동을 자주 해서 정상 체중의 몸무게를 유지하는 것이 무릎의 통증을 좋아지게 하고 예방하는 중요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무릎 관절의 통증을 좋아지게 하고 예방하는 두 가지 방법, 대퇴사두근 근력 강화 운동, 체중 감량, 이 두 가지를 기억해 주세요.